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새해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오늘도 함께 누가복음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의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있는 곳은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예요. 이스라엘은 지중해 동쪽에 있는 작은 나라입니다. 그때 유럽과 지중해, 아프리카를 지배하고 있던 나라는 로마 제국이었어요. 물론 이스라엘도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헤롯은 로마 황제에게 잘 보여서 계속 이스라엘의 왕으로 남고 싶었어요. 그래서 로마 황제에게 뇌물을 바칩니다. 그 뇌물이 뭐였을까요? 도시 하나를 싹 다 로마식으로 바꿔서 황제에게 바쳤어요. 그 도시는 로마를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았어요. 원형 경기장과 극장들, 그 유명한 전차 경기장까지 있었어요. 로마의 각종 신들의 조각상과 신전으로 가득했습니다. 로마 황제를 숭배하기 위해 만든 도시가 가이사랴 빌립보예요. 아주 멋진 레스토랑이 있어요. 이곳에 온 손님은 무엇을 원할까요? 뛰어난 셰프가 요리한 음식을 먹고 싶을 거예요. 비티에스 콘서트장이에요. 여기에 온 아미들은 무엇을 원할까요? 제가 나와서 설교를 하는 걸 원하지 않을 거예요. 비티에스의 멋진 퍼포먼스를 보고 싶어서 온 거예요. 어떤 장소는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려줘요. 가이사랴 빌립보의 사람들은 무엇을 원할까요? 가이사랴 빌립보는 돈과 재미있는 것들이 가득한 도시예요. 이스라엘에서 가장 빛나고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도시였어요. 가이사랴 빌립보가 자랑하는 돈, 힘, 명예, 쾌락이 사람들이 원하는 것들이에요. 예수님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가이사랴 빌립보 근처에 있는 한 산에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셨고 제자들은 옆에서 졸고 있었어요. 그때 기도하시던 예수님의 모습이 놀랍게 변화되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보는 앞에서 그의 모습이 변하였다. 그의 얼굴은 해와 같이 빛나고 옷은 빛과 같이 희게 되었다. 예수님에게서 나오는 빛은 이 세상에서 볼 수 없는 하늘의 빛이었어요. 예수님은 누구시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원래 계셨던 곳은 어디인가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서 원래 가지고 계셨던 영광스러운 모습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로마 황제의 영광을 자랑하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으로 빛나셨어요. 예수님에게서 나오는 빛 앞에서 가이사랴 빌립보가 자랑하던 것들이 별것 아닌 것처럼 보였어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신 예수님은 내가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왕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그럼 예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모습일까요? 가이사랴 빌립보와 같을까요? 하나님 나라의 모습으로 변화되신 예수님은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대화를 나누셨어요. 모세와 엘리야, 우리도 많이 들어본 이름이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율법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엘리야는 모든 선지자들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는 어떤 대화를 나누었을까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일, 곧 그의 떠나가심에 대하여 말하고 있었다. 예수님이 이 세상을 떠나가실 것에 대해 말씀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십니다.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원래 계셨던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곳으로 돌아가시는 것입니다. 자석은 어떤 성질이 있죠? 물체를 자기에게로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어요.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마치 자석의 성질처럼 우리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 주세요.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예수님이 왜 이 세상에 오셨나요? 죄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우리들을 다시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어요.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신 그 목적을 다 이루셨어요. 우리들이 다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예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졸다가 깨어난 제자들도 놀라운 모습으로 변화되신 예수님의 모습과 모세와 엘리야를 보았어요. 놀란 베드로가 흥분해서 예수님께 말해요. 선생님, 우리가 여기서 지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초막 셋을 지어서 하나에는 선생님을, 하나에는 모세를, 하나에는 엘리야를 모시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최고로 존경하는 위인이 세종대왕과 이순신 장군인 것처럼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바로 모세와 엘리야였어요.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를 나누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너무나 대단하게 보인 거예요. 예수님을 모세와 엘리야와 같은 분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은 당황해서 자신들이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몰랐어요.
그때 갑자기 구름이 일어나 제자들을 덮습니다. 성경에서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구름은 하나님이 오셨다는 의미예요. 구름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하나님이 직접 예수님이 모세나 엘리야 같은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음성이 그치고 구름도 사라지고 모세와 엘리야도 그 자리에 없었어요. 그곳엔 오직 예수님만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 모든 영광에 놀란 제자들은 아무 소리도 낼 수 없었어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예수님의 모습, 모세와 엘리야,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 모든 것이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 잘 몰랐어요. 예수님의 가르침과 일으키시는 기적들을 보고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나 엘리야 같은 선지자로 생각했어요. 제자들도 예수님이 이 세상에 무엇을 하시기 위해 오셨는지, 예수님이 이루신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잘 몰랐어요. 예수님이 가지신 놀라운 힘으로 로마 황제를 물리치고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되실 줄로만 알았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내가 누구인지를 알기 원하셨어요. 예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알려주고 싶으셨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가이사랴 빌립보보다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아름답고 멋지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셨고 제자들 앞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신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도 예수님을 잘 몰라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보다 돈과 힘과 인기와 즐거움이 더 좋아 보입니다. 돈과 즐거움을 원하는 사람은 많지만 예수님을 원하는 사람은 많이 없어요. 예수님은 별로 대단해 보이지 않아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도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도 똑같아요. 예수님을 원하지 않고 예수님께 돈을 많이 벌게 해달라고, 유명해지게 해달라고, 즐겁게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줄 수 있는 것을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끌어 주세요. 예수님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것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구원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교회는 우리에게 예수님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가장 영광스럽고 아름답다는 것을 알려주는 곳이에요. 예수님보다 다른 게 더 좋아 보인다면 예수님을 사랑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어요. 우리가 사는데 돈이 필요하죠. 비티에스의 음악을 좋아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보다 돈이 더 위대하게 보인다면, 예수님보다 비티에스가 더 사랑스럽다면 너무나 슬픈 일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한 산에서 가이사랴 빌립보의 모든 영광보다 아름다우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어요. 나에게도 믿음을 주셔서 예수님의 아름다움과 영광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중고등부 학생들과 온라인으로 만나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나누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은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모릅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을 잘 모를 때가 너무 많습니다. 예수님보다 세상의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고 더 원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한 산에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영광을, 아름다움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믿음을 주셔서 예수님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세요. 그런 예수님을 믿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그 생명을 누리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